누구도 알 수가 없는 우리의 미래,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야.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. 정해진 것은 아무것도 없으니까. 때로는 못 치고 힘에 겨워 주저앉고 싶지만 우리의 다가올 미래 위해 힘껏 달려나가 함께 외쳐보는 거야. 희망의 꿈을 향하여. You are not alone, we will be always together. 너와 내가 만들어갈 둥근 이 세상, 함께라면 난 무엇도 두렵지 않아. 세상의 빛이 되리.
One, two, three, let's go!
누군가 말했죠. 세상은 절망적일 거라고. 그러나 우리는 말해요. 희망 가득한 세상이라고. 그 절망 속에도 한 줄기 빛은 있을 거라고. 믿어요, 진리를 믿어요. 희망 가득한 세상이라고. 내가 할게요. 우리가 할게요. 나는 너의 희망, 너 또한 나의 희망. 이 넓은 세상의 주인은 우리죠. 우리가 해낼게요. 이 뜨거운 가슴과 정열과 믿음으로 두려움 두려워하지 마요. 결국 우린 해낼 거예요.
W S Y G. 지금까지 흘린 눈물의 의미 이제야 알게 된 것이 후회가 없으니 네 곁에 내 곁에 믿어주는 벗이 있기에 더 이상 울 일 없지. 나 앞만 바라보기에 세상의 빛을 밝히고 희망의 의미 새기고 두렵고 힘든 마음 모두 던져버리고 다짐해 내 곁을 지켜주는 with my soul 친구들 내일을 맞이할 희망을.
내가 할게요. 우리가 할게요. 나는 너의 희망, 너 또한 나의 희망. 이 넓은 세상의 주인은 우리죠. 우리가 해낼게요. 이 뜨거운 가슴과 정열과 믿음으로 두려워하지 마요. 결국 우린 해낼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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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우리가 해낼게요.
해낼게요.
이 뜨거운 가슴과 정열과 믿음으로 두려워하지 마요.
가슴과 정열과 믿음으로 하지 마요.
결국 우린 해낼 거예요.
해낼 거예요. 어, 어. 지금까지 흘린 눈물의 의미 이제야 알게 된 것이 후회가 없으니 네 곁에 내 곁에 믿어주는 벗이 있기에 더 이상 울 일 없지. 나 앞만 바라보기에 세상의 빛을 밝히고 희망의 의미 새기고 두렵고 힘든 마음 모두 던져버리고 다짐해 내 곁을 지켜주는 with my soul 친구들 내일을 맞이할 희망을. 어, 어. Let's go, let's go. 어.
반갑습니다. 희망 캠프에 온 여러 학생 친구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그동안에 공부하느라고 노고가 많았지요? 아마 여러분들의 공부에 대한 노고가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의 인생의 큰 걸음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. 어떤 사람이든지 꿈이 있는 사람은 거기에 대해서 정열을 쏟고 또 정열을 쏟다 보면은 성공하는 인생이 됩니다. 여러분들의 미래에 대한 여러분들의 꿈은 무슨 꿈입니까?
연화와 같이 그런 꿈도 가질 수도 있고 태환이와 같은 그런 꿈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더 큰 꿈은 도산 안창호 선생이라든지 김구 선생이라든지 이렇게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애를 써주시는 그런 꿈도 매우 크고 소중한 꿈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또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이제 예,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잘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의 인격이 부처님처럼 매우 훌륭한 인격이 되고 또 예수님처럼 훌륭한 인격이 되고 공자님처럼 그렇게 훌륭한 성자의 인격이 된다고 하면 아마 큰 인류의 복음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이 어떤 꿈이 됐든지 인류의 가장 보갑이 되는 그런 꿈을 이 희망의 캠프에 와가지고 잘 잉태해서 그 꿈이 여러분들이 일생과 인류에게 큰 가치가 되는 그런 꿈이 이루고 성석이 되기를 바랍니다. 우리 학생 친구 여러분, 이번 희망의 캠프에 참여해가지고 소중한 우정을 발견하고 우리들의 먼 미래의 큰 꿈을 잉태시키고 그리고 또 우리들이 안고 있는 큰 은혜를 발견해서 큰 보은자가 되는 그런 모범적인 학생들이 되기를 희망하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만나서 반가워요.